아! 자, 어서오세요. 밥테일 채널입니다. 자, 지난번에 이 불 뿜는 파이리를 한번 만들었었는데 사실 이 파이리에는 비밀이 하나 있어요. 어떤 거냐면은 불만 뿜는 게 아니라 전기 공격도 가능해요. 자, 만화나 게임에서는 전기 공격을 할 수 없지만 제가 만든 파이리는 전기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이 불을 붙이기 위한 스파크 장치. 자, 사실 이 장치는 라이터에 그냥 탁탁거리는 그 정도 장치가 아니라 바로 40만 볼트까지 올라가는 그런 장치예요. 자, 그런데 40만 볼트여도 전류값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생명에 위협을 줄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장갑까지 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은 파이리에 불을 시험하는 게 아니라 이 파이리의 전기장치 40만 볼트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전기의 충격을 한번 줘볼 거예요. 첫 번째 USB 선풍기, 여기다가 한번 전기 충격을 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동을 잘 하네요. 이 LED 전구, 이 보조 배터리 꽂으면 불빛이 쫙 나는 거죠. 뭐야, 고장났다. 자, 다음은 전구입니다. 전구. 마지막으로 핸드폰에다가 파이리의 전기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버텨줄까요? 자, 이 충전하는 부분에다가 전기 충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뭐야? 오, 멀쩡한데? 공격! 와우. 오, 뭐야, 멀쩡한데? 좀 터치가 조금 무뎌진 것 같은데. 이야.
와, 대박이다. 어떻게 이걸 버텨? 야, 저는 오늘 이거 핸드폰 버릴 각오로 갖고 왔는데 멀쩡하네. 이거 계속 전기 공격 여기 했는데 40만 볼트를 이거 핸드폰이 버티네요. 파이리의 이 전기 스파크가 종이컵도 뚫고 그리고 휴지도 뚫고 신문도 뚫고 그리고 형광등에 막 불도 붙였는데 이 핸드폰이 버텨내네요. 근데 이 LED는 작동 안 하네요. 원래 보조 배터리에 끼우면 불빛이 환하게 나서 굉장히 요긴하게 썼는데 이 전기 때문에 바로 고장이 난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오늘 실험 어떻게 흥미롭게 보셨나요? 만약에 흥미롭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!